안녕하세요. 뷰티풀 사운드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벤틀리 플라잉스퍼 아주르 모델이고요. 요거는 이제 18채널 구성입니다. 18채널 구성이고, 스피커는 그대로 놓고 이제 일체형 DSP 오디슨 제품으로 선택을 했고 12채널짜리 2대, 그렇게 해서 총 24채널인데 mid woofer하고 서브우퍼 그거를 이제 브릿지 잡아서 총 18채널, 17채널이죠. 18채널 운영을 했습니다. 차주분이 원하신 거는 이제 분명히 네임 오디오 분명히 좋습니다. 분명히 좋고, 근데 이제 조금 아쉬운 부분이 고역 끝자락이 조금 힘있게 뻗어줬으면 좋겠다. 베이스 조금 단단했으면 좋겠다. 뭐 그 정도부터 해서 전체적으로 뭐 파워를 좀 보강하고, 그 다음에 뭐 jack by jack으로 작업한 게 아니라 jack by jack 형식으로 해서 단자를 그대로 쓰고 이제 트렁크 쪽으로 배선을 일반 스피커 케이블, 그러니까 오릭스 거 제품으로, 오릭스 제품으로 해서 배선을 전체 다 연장을 해서 트렁크 쪽에다 작업을 하였습니다. 뭐 특이사항 같은 경우는 뭐 전원단은 오데온 몰토, 오데온 4000번, 4000번으로 그 전원단은 구성을 했고, 뭐 그렇습니다. 나머지 스피커 케이블은 오릭스 40으로 해서 전체 총 18채널, 그러니까 총 36가닥이죠. 와이어링 작업 다 했고 밸런스 잡았고, 요거는 이제 뭐 여기 차주분께서는 계룡에 계시는데 연세가 조금 있으시다 보니까 보정 튜닝은 제가 바람 쐬러 내려갈 겸 해서 한번 한 두어 번 정도는 내려가서 원하시는 방향대로 조금 더 방향을 잡아 볼 예정입니다. 일단은 뭐 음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아물지 않은 지난 날의 상처, 바람이 잠드는 내 가슴에 외로움을 달래면서 기대어 상처난 날개를 접어야 하는 외로운 사람도 당신은 내 사랑, 영원한 내 사랑, 외로워 마세요. 이제는 내 품에서 다시 태어난 바람 속의 요정, 바람이 잠들은 내 가슴에 외로움을 달래면서 기대어 상처난 날개를 접어야 하는 외로운 사람, 당신은 내 사랑, 영원한 내 사랑, 외로워 마세요. 이제는 내 품에서 다시 태어난 바람 속의 요정.